우선 어, 사일오 총선 청주 상당 선거구 후보 공천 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유권자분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안녕하세요. 윤갑근입니다. 아, 우선 상당구 미래통합당 후보로 공천을 받게 된 것이 우리 상당 구민들, 또 국민들의 변화와 혁신을 바라는 뜻을 받들어서 공천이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천이 되고 나니 더욱 그런 뜻을 받들어야 된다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서 우리 상당 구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정치인이 되고 그것이 대한민국의 큰 발전에도 기여를 할 수 있는 정치인이 되도록 하는 밑거름이 되리라고 확신을 하면서 어, 상당 구민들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관의 인물 쇄신과 관련해서 좀 만족을 하시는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글쎄, 만족을 논하기 전에 과연, 음, 왜 이게 쇄신의 필요성이 큰 화두가 됐느냐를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정치가 과연 국민을 편안하게 하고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복지를 높이는 쪽으로 진행이 됐느냐, 아니면 정치가 그야말로 국민들의 발목을 잡고 국민들이 정치의 둘러리가 됐느냐, 이런 측면에서 보면, 어, 저는 정치가 불신받아 마땅하다. 그런 측면에서 정치는 국민을 위해서, 어, 봉사해야 되는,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정치여야 된다. 그런데 그런 변화가, 변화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이제는 사람의 교체가 없이는 불가능하다. 이런, 음, 전제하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제 그런 뜻을 받들어서 미래통합당의 공천도 이루어졌는데 과연 국민의 눈, 눈높이에 맞느냐 하는 문제는 별개의 문제이지만 이제 변화의 시작은 됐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좀 큰 성공으로 만들어 갈 것이냐 하는 것은 이제 공천된 사람, 공천을 받은 사람들의 몫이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도 또 한번 책임감을 느끼고 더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네.
예.
그 이제 공천 이후 본선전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예.
청주 상당의 가장 큰 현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상당구의 이제 가장 큰 현안이라는 것은 상당구가 청주의 자존심이고 정치의 일번지고 정치의 원, 청주의 원 도심이다. 뭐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시지만 지금의 위치가 과연 상당구가 청주의 중, 언제적 중심이었느냐, 상당구가 왜 이렇게 됐느냐, 용암동이 청주 시내가 맞느냐, 그 다음에 어, 남부에 있는 오개면을 놓고 보면 이게 대한민국의 한 중심에 있는 지역이 맞느냐 하는 정도로 낙후되거나 소외돼 있다.
그런 문제가 제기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공약으로 제가 당선이 되면, 당선이 된다면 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가 이 낙후되고 소외된 문제를 극복해야 된다. 그러면, 어, 도심의 성안길을 중심으로 한 이 도심 지역을 어떻게 다시 이 활성화시킬 것이냐, 어떻게 이 부분에, 이 부분을 다시 옛날의 영화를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줄 것이냐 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주어진 여건, 환경적 여건, 뭐 도시 계획상에 들어있는 조건들을 보면 굉장히 만만치 않다. 이렇게 획기적인 어떤 전략과 방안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무거운 이 책임감을 느끼고요. 그래서, 어, 단순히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상권을 경쟁력 있는 문화와 융합을 시킨다든지 역사, 예술 뭐 이런 부분과 연-, 연계를 시켜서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남부 오 개면은 결국 이제 농촌 지역입니다. 농촌 지역인데 에, 결국은 접근성이 떨어져서 개발이 저개발됐다는 측면, 결국 도로망 확충 문제가 일단 첫 번째 과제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도로망 확충에 따른 접근성이 확보가 된다면, 어, 지금 기업 숫자가 다른 관내의 다른 지역구에 비해서 삼분의 일, 뭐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산업단지라든지 아니면 어떤 생산시설 뭐 이런 걸 유치할 수 있는 문제, 그리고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거나 자연경관이 수려한 지역은 산업단지와는 별개로 문화와 예술, 무슨 창의적인 어떤 공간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어, 개발을 해야 되는 문제. 그리고 농촌 지역이니까 농업의 소득 증대 방안, 그러니까 영농법인의 활성화라든지, 그래서 최근에 많이 이제 논의되고 있는 스마트팜 문제, 뭐 이래서 소득을 증대할 수 있는 방안, 그리고 그래도 극복이 안 된다면 농촌 지역의 소득을 어떻게 보전해 줄 것이냐 하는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을 공약으로 개발을 해서, 어, 당선이 된다면 꾸준히 하루아침에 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꾸준히, 에, 추진을 해서, 에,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났을 때, 아, 과연 우리가 선거를 잘했구나, 사람을 잘 뽑았구나, 그런 평가를 듣고 싶습니다.
그 우리 후보님 사전에 질문지를 드려서 그런지 뭐 다음 질문이 대표 공약이 무엇이냐고 좀 한 가지만 좀 말씀 좀 부탁드린다고 했는데 대표 공약까지 뭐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대표적으로 문의 쪽이나 이런 데는 대청호 그 상수도보호구역이라는 이 환경 규제에 묶여 있거든요.
예, 예.
어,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청주시에서도 사 대 권역으로 나눠서 사실 주로 상당구 하면 친환경 영농 또는 친환경 관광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신경을 썼는데, 아니, 우리 후보님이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어, 산업단지 조성도 염두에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음.
농공단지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친환경 농공단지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산업단지 부분은 뭐 친환경 농공단지가 될 수도 있지만 그, 그런 어떤 제한을 두기보다는 어, 상수원 보호구역 문제, 이제 그 부분 조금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산업단지 부분도 어, 공해를 유발하지 않으면서 당연히 꼭 농공, 농공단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첨단 기술, 예, 첨단 기술을 유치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이제 바이오, 최근에 막 저 많이 이, 이 부각, 예, 부각되고 있는 바이오, 바이오, 바이오 생명, 의학 부분, 그리고 이제 교육 관련 부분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굴뚝 없는 산업, 첨단 기술 산업. 음. 음, 그렇죠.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 바이오, 생명, 건강, 의학, 예, 예.
교육 관련 부분도 어, 체험을 통한 어떤 체험과 연계된, 뭐 산학 연계까지는 아니더라도 체험과 연계된 어떤 산업단지도 생각할 수 있고, 그 부분이 어, 상수원 보호구역을 규제를 벗어나면서도 할 수 있는 지역이 넓습니다.
그렇죠. 예.
남구 오 개면 자체가 면적이 넓기 때문에 얼마든지 검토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렇죠.
어, 또 이제 규제 말, 규제를 말씀해 주셨으니까 아까 공약 부분하고 겹쳐서 설명이 좀 부족했는데, 실질적으로 어, 대청댐의 상수원 보호구역, 어, 취수댐, 취수탑 이런 것 때문에 규제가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네.
심한 편인데 지금 첨단 기술이 이제 자꾸 도입이 되고 어떤 이제 환경 문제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개발이 된다면 이제 규제는 기술로 극복을 해서 좀 더 규제를 완화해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시킬 수 있고 개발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야 된다.
네.
그래서 규제 완화 부분도 법, 법 개정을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고, 그 문의의 대청댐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남일면 쪽으로 보면 공군사관학교와 그 비행훈련장이 있습니다.
네. 예.
이 부분도 어, 이전 문제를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규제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해제할 것은 해제하고, 또 어떻게 이전할 것은 이전하는 문제를 다시 검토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기간 오랫동안 너무 규제가, 규제로 묶여 있어서 그 지역의 개발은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지역 주민들의 어떤 재산권 행사에도 상당히 제약이 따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공약 개발에 넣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타당 후보에 비해서 내가 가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신 게 있으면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글쎄요, 뭐 저는 이제 어쨌든 공직에서 오래 있었고 그중에 이제 공직의 대부분을 검사를 했습니다. 검사라는 직책은 타인의 부정과 비리를 파헤쳐서 이제 단죄를 함으로써 이제 사회 질서를 바로잡고 뭐 소위 말하는 정의와 공정의 가치를 지켜나가는 일들입니다. 이제 사회 전체적인 어떤 여론 형성을 통한 방해도 있고 이런 난관을 돌파하는 데도 익숙해져 있다. 그래서 지금의 우리 사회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과 놓고 비교를 해보면 우리 사회는 아직도 부정과 비리, 어떤 특권과 반칙이 아직 척결되지 않고 오히려 심화돼 가고 있는 과정이다.
네.
그러면 이런 부분을 제대로 도려내고 대응해서 어, 대처 방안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그런 경험들이 소중하게 작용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난 이제 국회, 정기국회 과정에서 여당의 독주로 인해서 법안이나 예산이 일방적으로 처리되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과연 우리 그 당시 자유한국당이 효율적으로 대처를 했느냐 하는 부분에서 많이 미흡한 점이 보였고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음, 어려움을 극복하고 전략적인 대응 방안을 만들어서 어, 효과적으로 막는 역할을 할 수 있느냐 하는 측면에서는 그 부분에서 어느 정도 저도 어, 훈련이 돼 있지 않느냐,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많은, 많이 필요한 어떤 정치인이지 않을까 저 스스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스스로 제 스스로 어, 시골에서 태어나서 자랐지만 어, 어떤 계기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책을 많이 봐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어, 미래에 대한 꿈을 많이 꾸고 있습니다. 미래는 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시대 뭐 이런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다. 남들보다는. 그리고 경제 분야에서도 많은 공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어, 국회의원이 만약에 된다면, 당선이 된다면 이런 부분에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 갖출 수 있도록 하고 갖춰 가겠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앞서 시기적으로 적절하게 사실 국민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우리 청주 시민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코로나십구 사실 방역활동을 통해서 비대면 접촉 선거운동 중에 일환으로다가 방역활동 위주로 하시겠다 했거든요.
예, 음, 예,
실제로 육거리 종합시장 이런 데서 방역활동 하시는 모습도 저희 보도를 했고요.
예, 예.
어, 잘 되고 계시나요 혹시?
글쎄 이제 열심히는 하는데 결국은 그거는 한계가 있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일부에서는 뭐 선거 운동을 위한 뭐 쇼잉 아니냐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런 어떤 문제의식을 제기하고 동참한다는 의미에서는 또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어, 정말 불행한 일이죠. 코로나십구가 이제 우리 사회 전반을 공포의 분위기로 몰아넣으면서 어, 정상적인 선거 운동을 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 고육지책이라고 할까요? 그런 선거 운동을 하는 것들이 불행한 사태입니다. 어, 이렇게까지 문제를 이끌고 만들어낸 우리 정부의 어떤 무능과 정책 판단의 오류, 뭐 이런 부분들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사실은 우리가 전쟁 상황도 아니고 무슨 물자 품귀가 일어나는 정말 전근대 상황도 아닌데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몇 시간씩 몇천 명이 줄을 선다는 것은 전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경제적 수준이나 세계적인 어떤 경제 발전 단계에서 보면 어, 이런 걸 생각한다면 정말 뭐 소위 말해서 속에서 천불이 올라오는 것이죠. 그 우리 이 사회를 이끌어왔던 정치인들이나 지도자들 정말 무한 책임을 지고 무한 음, 정말 많이 부끄러워해야 되는 게 아니냐. 저도 어쨌든 고위공직자를 했고 지금 정치에 입문을 해서 어 이제 공직 선거에 나서는 입장에서 함께 뭐 누구를 비난한다기보다 저 자신도 부끄러워해야 되고 책임을 무한 책임을 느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우리 유권자분한테 인사드릴 시간 드리겠습니다. 마무리 발언으로. 예.
사월 십오일 이제 선거가 사십여일 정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국민들 전체가 불안해하시고 있고 이게 나라냐 하는 자주 섞인 한탄의 목소리들이 전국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디로 이끌어갈 것이냐 하는 운명이 걸린 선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청주 지역에 이제 네 개 선거구에 모두 승리하는 것이 저에게 주어진 절체절명의 어떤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 그런 네 개의 선거구 모두를 이기기 위해서는 네 개 선거구에 이제 후보로 나선 사람들이 일시, 일치 단결해서 어떤 전략적으로 대응도 해야 되고 공약도 공동 개발해야 되고 청주 전체를 자기 지역구 문제가 아니라 청주 전체를 어떻게 하면 업그레이드 시킬 것인지 하는 문제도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팀이니까요.
네, 그 원팀으로서 그 청주를 개발할 수 있는 원팀이라는 인식을 시민들이 해주시는 순간 우리는 총선의 승리에 발판을 마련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시대 상황이, 시대 상황이 어떻게 보면 그런 시대 상황들이 이 정치 지망생이 아닌 정, 저를 정치로 불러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시대적 소명을 제가 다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이 저에게 주어졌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오직 그 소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질주하겠다 이런 말씀도 주어요.
예. 예.
우리 미래통합당이 이 대안을 만들고 우리나라를 이제 진정한 이 오이시디에서도 가장 우뚝 선 선진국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바른 국민들의 바른 선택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이제는 나라다운 나라, 국민들이 자긍심을 갖는 나라, 국제적으로도 국격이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올바른 선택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국민들의 현명한 판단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는 사즉생의 각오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머슴으로서, 심부, 심부름꾼으로서의 역할, 또 봉사자로서의 역할, 정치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그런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우선은 국민이 제일이다, 국익이 우선이다 하는 신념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국민이 제일이다, 국익이 우선이다 하는 신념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